죽음.
아우. 저쪽 삼 번 왜 아직도 이만큼 있지?
어이 미친놈. 이거 왜 쓰네?
아니?
호타루 공인가 본데요? 아닌가? 분신이 그냥 공링 안 뛰어서 그런가?
호타루 방인 것 같은데.
방인가요?
네, 방이에요. 레킹 맞고 반피밖에 안 까이네.
어, 아이작 스트레스 받는 소리 여기까지 들리는데?
그러게.
<laughs>
아작 스트레스 받는 소리 여기까지 들린다.
아이작 뼈 빠지게 레이지론 두 명 맞추고 시간 뻑이 됐는데 레킹이 다 죽었어.
<laughs> 아, 티샷. 뭔가 다른 게 늦긴 했는데. 야, 너 왜 나 때리고 가냐?
어, 여기 여기 하나 물었다.
<laughs>
이거 먹을 사람.
일로 오세요.
토마스, 토마스. 아이작 왔어요.
어, 어?
쓰레기는 없어. 아이고, 이런 거 다른
음, 누나야?
아, 그냥 그럴걸.
어?
바이.
이게 이렇게 된다고?
그 드라이를 맞췄어야 되는데.
템페스트.
나,
아까비.
어, 없어가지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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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워.
안 돼, 형 살려줘. 형 살려줘.
<laughs>
아, 너무 아깝다.
누군가의 구원의 외침이 들린다.
우리가 한타 더 많이 이겼던 것 같은데? 아닌가?
한 번 밀리더니만 싹 밀렸어. 타워 피워가지고. <laughs>
아, 평타링을 찍고 왔어요. 쳐야 되는데?
맹.
오케이, 오케이. I'm ready.
살짝 먼데. 어! 어.
어, 뭐야.
<laughs> 알고 있구나.
어, 뭐야, 쓰레기다. 어, 공각 재야겠다.
와, 한 방에.
글로가 왜 글로가 나랑 같이 뛰지? 나랑 일로 오지.
글로 갈 걸 그랬다. 쏘리? 역시 토마스랑 같이 행동해야겠어. <laughs>
난 걸로 나가볼게요.
너무 이쁘게 맞고 계셔가지고. <laughs> 뭐야, 얘.
어, 다 빠졌네.
따로 피 별로 없어요. 아까 빼놔가지고.
너 템페 맞아도 안 죽던데. 너무 단단한 거 아니니?
방금 맞나봐요.
여기 와줘, 여기.
좀 가라, 이자가.
어, 저 잘 들어왔네.
안 돼! 일 초 모자라서 못 먹었어.
뭔가 겹치는데.
아, 살짝 안 났다.
아, 나 죽겠다, 이거.
나도.
어, 나이스. 살았다.
그 아름답던 숲이
안 돼.
아,
좀 가라, 이 징글징글한 놈아. <laughs>
아우타로도 돌아와가지고, 이거.
하고 탱 아닌 것 같아.
어, 아, 뭐, 우성창 안 맞았네?
네, 한 명 안 맞고 있었어요.
우성창 안 맞았어. 깜짝 놀랐네.
<laughs> 두 명, 두 명인가 맞고 있었는데, 까비. 나 쳤다. 아, 아, 갇힌 거 아니네? 뭐야, 어떻게 가는 거지?
아, 죽었다. 아, 헬레나 잘 못하는데.
그냥 안 돼.
파워야?
내가 걸었어.
나이스. 야, 헬레나도 노티어갖고 한 방 날걸?
어, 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닌 것 같지.
딱 그것만 하고 나 버렸으면 괜찮은데. 까비?
난, 난 버려줘. 우리 팀에 누가 정이 많은 사람이 한 명 있었어.
역시 이 게임, 정 게임이다.
호위하라.
아이작 풀 쳐먹었어요.
아, 애들 아직 웨캠 다 한 방인데. 보이질 않네.
프리츠의 이름으로.
내가 시야보라 해가지고.
또, 보이지도 않는 데서 스킬로 먹어가지고.
와, 드니스 아직도 노티네.
헬레나 이거. 헬레나 빼 빠짐. 우와. 우와.
일단 아이작 일 인. 아, 나 이게 안 되네.
와, 잡히네.
어, 이 평타가 데드맨 되네.
나이스.
어, 죽겠는데?
여기 한번 와줘야 될 것 같아요.
죽었어요.
아, 이거.
재료는 죽, 죽지.
호타루 일장 방인데 그 약간 밸런스 타고 있네, 지금. 방인, 방인. 나이스.
아, 안 돼. <laughs> 안 돼.
<laughs>
안 돼, 나 걸쳤어. 이렇게 나왔다.
어?
나이스.
아니야, 오케이, 아니야, 누나. 할 수 있어. 이 대 삼, 이 대 삼.
아, 있네.
안 돼!
이 대 삼, 이 대 삼.
이제선 쫄, 나 쫄.
안 돼.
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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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. 이거 먹자. 먹어, 먹어, 이 바보야.
빨리 먹으라고.
먹으라고. 바보 멍청아.
<laughs>
나? <laughs> 나 뭐 있는지 안 보였어, 아무것도.
아니, 이것이, 이것이.
아. 어, 씨발, 이거.
어우, 먹고 죽었어.
잘했다.
아, 이게
아이고, 드레니도. 제가 갑니다. 너 일로 와, 임마. 어, 이게 다 맞는다고?
오.
어이, 진짜. <laughs> 적당히 사기쳐라, 이 사기캐야.
와.
<laughs>
인상 맞췄으면 바로 쌌는데.
역시 갓캐. 공지부 받고.
뭐야, 저기, 저기로 나가나? 한 마리쯤 이쪽 오겠지?
와, 타워 딜 센 거 봐. 얘들 때리지도 못했는데?
<laughs> 진짜?
그래.
역시 아인트호브야. 괴랄하다.
아니, 난 올리기만 했는데.
네가 어디로 가든 따라갈게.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.
나 우리 토마스 친구 디코 왔나?
Let's go. Let's go.
이쪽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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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딜.
오케이, 오케이.
어, 죽었어.
어?
왜, 왜, 아, 왜, 아니, 지, 지금 디코 들어와 있잖아. 뭐, 뭐지? <laughs> 왜 말도 없이,
<laughs>
야, 지금 듣고 있으면 thank you.
뭐하냐?
듣고 있으면 thank you.
고마워요, 정말.
오케이, 오케이.
Thank you.
뭐하냐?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<laughs>
<laughs> 듣고 있네.
아, 나 호자시알 보였나? 아, 보였나 보네.
그런가 봐.
아, 슬프다.
듣고 있으면 thank you. <laughs>
아, 이 뒤를 돌 수가 없네.
저쪽은 깊어서 이게 아홉이자. 어, 어.
야, 시야가, 타워 시야가 저기까지 보이네.
그렇지.
응?
아, 여기는 못 간다니까.
그러니까.
상대
와, 그냥 끌고 가네.
커버 쳐줘야 되는데?
아, 막혔어.
던져, 던져, 이거.
일단 다 자르긴 했어. 나이스.
나이스 호타루.
안 되지. 아, 호타루, 오.
와, 개사기 캐릭. 아! <laughs>
잡았어?
받아봐,
때릴 땐 좋았지? 쓰레기 같은 놈.
하나 더 치자.
그래. 그리고
오케이.
전투?
와, 어, 미쳤다, 쏘는 거. <laughs>
호타루 나왔고, 이제 슬슬 트루 치자.
어, 왜 이렇게 빨리 제일
레벨 낮아서.
와, 왜 이렇게 아파, 얘.
어, 형, 아, 나 로열가드 또 캔슬 났어. 아, 아, 아니야, 나한테 왜 그래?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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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아니, 아니야. 오, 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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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들 오겠다.
어, 오겠는데, 아! 어.
멀리, 멀리.
좀 뒤로 빼서 때려야겠다.
일로 땡긴다, 땡긴다.
어, 지금, 지금, 지금.
짤, 짤, 짤.
먹었다, 먹었다.
어, 뭐야, 이 비오이. 나이스. 와, 저게 나온다.
드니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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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니스.
개사기 캐릭, 진짜.
카트.
나이스.
이리와! <laughs>
오케이. 카트, 카트.
카트, 카트.
다음, 저거 내가 먹어야지.
난 반대쪽 쳐야지.
와! <laughs> 삼색이셨구나. <laughs>
어.
어?
오.
오.
어, 로열 가드! 안 돼! 아, 살았다. 나오면 죽인다.
나오면 죽는다는데?
어.
이 미친 호타루 새끼.
또 뒤를 돌아야겠군.
괜찮아. 아, 넘어져 버렸다.
나이스.
나이스.
어, 이거 아닌데?
야야야야. 나 꽃집이야. 죽었어. 아마도.
아, 되게 찬다. 어딜 탈출하려고 이놈이.
타워 때문에.
오! <laughs> 깜짝이야.
다운.
<laughs> 어, 어 무서워.
보자 안, 보자 안 될 것 같아. 호타루도 나와가지고. 타워만 좀 긁다가.
상황 좀 글딱.
나 너무 약해서 불.
오, 미친.
어, 타워 되겠다.
와. 예, 뚝배기 부셔버리셨네. <laughs>
아유, 호타루 궁까지 빼주네. 고마워라.
맞았다 뭔가. 아이 부신 진짜 <laughs> 거슬리게. 공성이야?
이제 난 완전해졌다.
완전체가 되셨군요. 슬슬 돌지 않나 이거? 어 빼야겠다. 아 역시 토마스.
이나진 스타일이었다.
어디 갔다 오셨어요?
여기, 여기 아이작.
네, 맞습니다, 선생님.
아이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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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작. 소리.
어우 진짜 일어나지 마세요 이 오뚜기 선생님.
이거 다 겠지?
이 오뚜기 선생님 계속 벌떡벌떡 일어나시네.
여기.
네. 네, 뭐, 어디 시키시죠?
나랑 바꿔. 나랑 바꿔. 아, 죽었네, 티모시.
어디가? 아!
나 제압특이다. <laughs> 피 계속 찬다.
<laughs> 참. 어쩐지 머신 들을 때마다 계속 피가 쭈르륵 차길래.
너무
거기서 안 때리고 쳐다보고 있는 거 사실이야?
네.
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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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일이 있었나? <laughs>
다 봤다고?